금호석유화학그룹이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사업에 후원하며 대한민국의 중요한 역사를 기억하고 널리 알리는 일에 참여했습니다. 금호석유화학그룹은 십일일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재단에 오십만 달러를 후원해 미국 내 한국전쟁 및 참전용사에 대한 안내와 교육 프로그램 제작 및 운영 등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재단의 활동에 참여하게 됩니다. 기념관과 웹사이트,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의 운영 기념행사, 의례, 교육 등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케이더블유브이엠에프는 한국전쟁 참전용사를 추모하기 위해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미의회의 승인을 통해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공원 설립이 추진됨에 따라 발족했습니다. 이후 천구백팔십칠 년 레이건 전 미국 대통령이 직접 임명한 자문위원회가 구성되어 천구백구십오 년 기념공원 및 참전 기념비 조성과 이천이십이 년 추모의 벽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한 자금 조달 등 주요 업무를 수행해왔습니다. 정전협정 기념일인 오는 칠월 이십칠일 추모의 벽 제막식이 열릴 예정입니다.